안녕하세요. 고릴라 부동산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데는 김해시 진영읍에 위치한 장복 아파트 삼십 평 되겠습니다. 현관으로 가서 들어오면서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현관을 열고 들었으면은 앞에 중문, 중문 되어 있는 거 보이고, 다음에 오른쪽에 신발장, 신발장 보입니다. 어, 바닥 한 타일 한번 볼게요. 바닥 타일을 새로 했고요. 자, 중문 안으로 딱 들어오면은 왼편에 이렇게 거실이 있고, 오른편에 공용 화장실, 저기 안방입니다. 그 다음에 작은 방, 저기 주방, 여기 입구방 되겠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 번씩 보도록 할게요. 화이트 톤으로 지금 이제 도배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깔끔합니다. 자, 지금 요 내부, 요 거실, 요 샤시를 제외하고 전체적으로 엘지 하우시스, 엘지 하우시스 샤시로 교체가 됐습니다. 내부, 외부 all 포함했어요. 자, 바깥에 한번 볼까요? 다른 사람의 뭐 눈이라든가 이런 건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지금 발코니인데요. 안방하고 거실 발코니 연결되어 있고, 또 바닥을 보면은 타일 교체를 해가지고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 앞에는 지금 수납 공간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 보도록 할게요. 무지 넓습니다. 무지 넓어요. 무지 무지 넓습니다. 넓고 역시 엘지 하우시스, 엘지 하우시스 샷입니다. 안방에 별도로 화장실이 있고요. 안방 화장실도 깔끔하게 지금 변기도 새로, 새로 해가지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세면대, 변기, 젠다이, 슬라이드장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샤워 부스 타입으로 지금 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슬라이드장, 젠다이 올 교체를 했습니다. 바닥 한번 보도록 할게요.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고요. 자, 주방 보기 전에 작은 방 먼저 한번 볼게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쪽에는 이렇게 별도로 수납 공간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참고로 지금 도어는 오렌지 도어로 다 교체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칼라가 상큼한 칼라로 바뀌었죠. 위에는 또 하부, 상부에는 또 화이트 톤, 하부에는 약간 어두운 계통으로 해갖고 어, 굉장히 안정감 있게 지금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커다란 후드 보이고 삼구 가스레인지 보입니다. 자, 도시가스 사용하고 있고요. 주방 발코니 쪽에는 보일러하고 그 다음에 세탁기 놓는 공간입니다. 바닥 타일도 교체를 해가지고 어, 굉장히 깔끔하고요. 보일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쪽에 보일러실이 따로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보러 갈 건데요. 입구방입니다. 입구방을 보러 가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방이고요. 아까 저기가 주방 발코니입니다. 자, 거실 가운데서 한 바퀴 둘러보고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거실이고요.
자, 다음에 안방, 공용 화장실, 작은 방, 주방, 입구방, 현관 되겠습니다. 김해시 진영읍에 위치한 장복 아파트 삼십 평 되겠습니다.